중년의 일상 탈출 아홉 번째 이야기, 하프코트 우아하게 때론 캐주얼하게 코디하기 시작할게요. 첫 번째 룩은 베이지 바탕의 체크 코트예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로 한번 tone on tone 코디를 해봤답니다. 어, 베이지 목플라 셔츠 그리고 조금 더 농도가 짙은 베이지 스커트와 코디해봤어요. 톤온톤 코디는 그렇게 실패하는 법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우리가 스타일링 코디를 하기도 하고 컬러 코디를 하는데 어, 톤온톤 코디는 컬러 코디법이죠. 여러분들도 베이지 계열로 한번 이렇게 코디해 보세요. 겨울에는 어두운 컬러의 옷을 많이 코디하게 되는데 이렇게 베이지 계열로 코디를 하게 되면 화사한 느낌이 난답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퍼를 함께 코디하게 되면 또 아주 새로운 느낌이 나죠. 칼라의 변화를 주는 코디법이에요. Tailored 칼라였는데 저렇게 하나씩 하나씩 단추를 채워가면서 변화를 주면서 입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깃을 세울 수도 있고요. 퍼를 저렇게 함께 코디할 수도 있답니다. 이 하프코트도 이십 년이 다 된 코트인데요. 저렇게 칼라의 변화를 주거나 또는 머플러나 퍼 등으로 변화를 주면서 매해 너무나 잘 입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베이지 계열의 코트가 있으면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화사하게 한번 코디해 보세요. 두 번째 룩은 올리브 그린 컬러의 하프코트예요. 역시 tone on tone 코디를 해봤답니다. 이너로 올리브 그린 니트 셔츠를 입었고요. 그리고 조금 농도가 짙은 올리브 그린 스커트를 같이 코디해봤어요. 전체적으로 tone on tone 코디라고 볼 수 있죠. 이번에는 올리브 그린 컬러와 블랙, hot pink가 믹스되어 있는 머플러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Hot pink가 전체적인 그 올리브 그린 컬러의 포인트 컬러가 되는 것 같아요. 어때요? 이렇게 목걸이까지 올리브 그린으로 코디할 수도 있고요. 포인트 컬러가 들어있는 머플러로 코디할 수도 있답니다. 확실히 포인트 컬러가 들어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화사해지죠.
이번에는 black and white 니트 머플러를 한번 코디해봤어요. Olive green과 black and white는 너무나도 잘 어울리죠. 이렇게 짧게 연출할 수도 있고요. 길게 스타일링 할 수도 있답니다. 이번에는 초코 브라운 컬러의 하프코트예요. 역시 톤온톤 코디를 해봤고요. Inner로는 블루 컬러가 섞여 있는 로고 패턴의 니트 셔츠를 입었고요. 그리고 동일한 색상의 스커트를 스타일링 해봤답니다. 그리고 초코 브라운 롱부츠와 초코 브라운 shoulder bag을 같이 스타일링 해봤어요. All 초코 브라운에 이번에는 다른 편에서도 여러 번 보여드렸던 블루 컬러의 fur 목도리를 한번 스타일링 해봤어요. 초코 브라운 컬러와 블루 컬러의 코디는 tone in tone 코디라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 같은 톤에 서로 다른 색을 코디하는 것을 tone in tone 코디라고 한답니다. 짙은 컬러끼리 서로 코디할 수도 있고요. 파스텔 톤의 옅은 컬러끼리도 코디할 수가 있죠. 초코 브라운 컬러와 블루 컬러의 tone in tone 코디가 아주 멋스럽게 어울리죠. 우리 고양이가 매번 촬영 때마다 와서 구경도 하고 이렇게 애교도 부린답니다. 초코 브라운 하프코트에 코디하는 순서를 사진으로 남겨봤어요. Inner와 하프코트를 저렇게 브라운 계열로 같이 코디를 하고요. 역시 머플러도 초코 브라운 로고 패턴이 있는 머플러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어요. 전체적으로 초코 브라운의 tone on tone 코디라고 볼 수 있죠. 겨울에는 브라운 컬러가 따뜻한 느낌도 주고 또 차분한 느낌도 함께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블루 컬러의 fur 목도리와 초코 브라운 하프코트의 코디법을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블루 컬러가 포인트 컬러로도 멋스럽게 어울리죠. 이번에는 옐로우 베이지 컬러의 하프코트와 블루 컬러의 팬츠를 한번 코디해봤어요. 이 하프코트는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고 아주 스타일리시한 코트예요. 그리고 이 정도 길이감의 하프코트는 스커트보다는 팬츠와 훨씬 멋스럽게 어울린답니다. 옐로우 베이지 하프코트가 조금 단순하다고 느껴질 땐 저렇게 컬러감이 있는 숄을 함께 코디해주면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죠. 블루 컬러의 shoulder bag도 같이 한번 코디해봤어요.
하프코트만 입고 저렇게 브로치로 포인트를 줘봤고요. 이 하프코트는 워낙에 품이 넓어서 추운 겨울날 이너로 무엇이든 입을 수 있어서 겨울에 자주 착장하게 된답니다. 이번에는 라이트 베이지 컬러의 하프코트로 톤온톤 코디를 해봤어요. 베이지 컬러의 팬츠, 베이지 가디건, 베이지 앵클 부츠, 그리고 베이지 하프코트까지 전체적으로 베이지 컬러로 코디를 했답니다. 그리고 블루 라인이 들어있는 베이지 컬러의 머플러까지 한번 같이 스타일링 해봤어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계열로 아주 밝고 화사한 느낌이 들죠. 우리가 겨울에는 어두운 컬러의 옷을 많이 입게 되는데요. 가끔씩은 이렇게 베이지 계열로 화사하게 한번 코디를 해보세요. 그러면 기분도 좀 화사해지고 밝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왠지 봄이 기다려지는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올 연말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까이 지내는 분들과 연말 모임도 못하게 되었죠. 그러나 가족들과 식사를 하거나 하실 때 베이지 계열로 좀 화사하게 한번 코디해 보세요. 기분도 좀 화사해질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십 년 젊어 보이는 코디룩에서 보여드렸던 네이비 컬러 숏 자켓과 함께 코디했던 이너를 그대로 착장했어요. 그런데 네이비 컬러의 숏 자켓 대신에 이번에는 네이비 컬러의 하프 코트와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거의 동일해 보이죠? 그러나 겨울에는 숏 자켓보다는 이렇게 하프 코트와 함께 코디를 하게 되면 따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역시 숏 자켓과 함께 코디했을 때와 같이 좀 젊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이비 컬러가 주는 산뜻함과 단정함이 역시 좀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코디할 때마다 기분도 좀 젊어지는 것 같답니다. 역시 핸드백도 네이비 컬러로 함께 코디해봤어요. 이번에는 이너를 한번 바꿔봤어요. 조금 더 밝은 톤의 네이비 컬러의 니트 셔츠를 입었고요. 그리고 스커트는 그대로 동일한 걸 입었답니다. 저는 아주 춥지 않은 날엔 코트를 입지 않고 저렇게 어깨에 걸치는 연출을 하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네이비 컬러와 베이지 컬러가 양면으로 배색되어 있는 머플러를 한번 코디해 봤어요.
머플러를 네이비 컬러 쪽으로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연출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날씨가 추운 날에는 머플러 코디법으로 목에 한번 감아서 보온성도 높여주면서 또 저렇게 짧게 늘어뜨리거나 아니면 한번 매듭을 만들어서 다듬어 주게 되면은 역시 스타일리시한 톤온톤 코디가 되죠. 네이비 컬러의 하프코트에 네이비 컬러의 머플러를 코디한 모습을 사진으로 한번 담아봤어요. 이번에는 camel brown 하프코트와 블랙 니트 셔츠 그리고 블랙 팬츠, 블랙 앵클 부츠와 코디해봤어요. Camel brown 컬러와 블랙 컬러는 제가 롱코트 코디법에서도 보여드렸죠. 뭐 다른 어떤 아이템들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하프코트는 팬츠와 코디했을 때 더 스타일리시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캐주얼하게 글렌 체크 하프코트와 데님 셔츠, 데님 팬츠를 코디해봤어요. 그런데 겨울에 데님만 입기에는 좀 춥잖아요. 그래서 블랙 니트 베스트를 함께 코디해봤답니다. 양쪽에 끈이 있어서 저렇게 묶어주게 되어 있어요. 이 글렌 체크 하프코트는 디자인도 캐주얼하지만 안감이 패딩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코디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주얼한 차림으로 모임에 갈 때 이렇게 코디한답니다. 데님을 이너로 입고 코디하는 순서를 사진으로 담아봤어요. 추운 날에는 베스트도 함께 코디해 주시고 그 위에 하프코트를 코디하세요. 캐주얼한 복장에는 숄더 백이 잘 어울리죠. 자, 어땠나요? 여러분들도 하프코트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역시 태종대 앞바다예요. 오늘도 제가 읽은 책 함께 나눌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철학자 니체에 대해 젊은 철학자 고병권 씨가 쓴 언더그라운드 니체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